안녕하세요, 바나나입니다. 오늘은 포근한 타워를 해볼 건데, 이게 진짜 포근해 보여요. 저기 곰돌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아, 이 곰돌이인가 보네요. 일단 그러면 가봅시다. 저기, 네, 일단 가볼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보는 분이나 아니면 팬? 팬은 없겠지만 팬들의 애칭을 정해주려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? 저는 생각해온 게 있는데 말해볼게요. 1번은 하얀 바나나고요. 2번은 원숭이인데 어때요? 좀 괜찮나요? 그래가지고 이걸 투표해서 뽑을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이걸 더 많은 수를 골라내가지고 애칭을 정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랑 친추하고 같이 놀고 싶은 분은 제 아이디 밑에 있으니까 이걸로 친추 걸어주시고 닉네임이랑 그 친추 받아주라고 하시면은 제가 받아줄게요. 그리고 카톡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오픈 채팅을 만들 건데 이름을 바나나로 할 거거든요. 그거 클릭해가지고 들어오시면 같이 카톡도 하시고 놀 수 있어요. 저랑 놀고 싶은 분 있으면 제발 저에게 와주세요. 혼자라서 외롭습니다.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애칭 잘 투표해주세요. 안녕!